네, 안녕하세요. 강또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아디다스 이지 슬라이드 슬리퍼, 이지 슬리퍼를 리뷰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이지 슬라이드가 발매한 건 좀 시간이 됐어요. 시리즈별로 그리고 컬러별로 발매가 되고 있는데, 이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계속 구매를 했었는데 타이밍이 좀 늦고 해가지고 이제 리뷰를 안 했었어요, 유튜버에서. 근데 이제 영상을 제가 뭐 검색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영상을 제작을 할 때 참고도 하잖아요, 유튜브를 보면서. 근데 이지 슬라이드를 이제 참고를 하려고 하니까 제 마음에 드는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잘 찍어서 올려놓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리뷰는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엔 이지 슬라이드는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 슬리퍼인지, 그리고 시세, 그리고 디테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지 슬라이드 숯 컬러 그리고 코어 컬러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지 슬라이드가 정말 괜찮은 슬리퍼인데 단점이 뭐냐면은 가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풀린 모델이에요. 수량은 정말 이지 시리즈 중에서도 되게 적은 모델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훨씬 많기 때문에 가품이 많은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디테일을 볼게요. 슬라이드, 슬라이드, 그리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바로 열어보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품은 이렇게 박스가 웬만하면은 데미지가 없어요. 깔끔하죠? 근데 가품, 특히 이지 시리즈 중에서 가품은 대부분 박스가 찌글찌글하거나 데미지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표 잘 보이시나요? 이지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정품 가품 구별할 때 이 사이즈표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라마다 발매되는 사이즈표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 모델은 일본 정식 발매이기 때문에 아시아 버전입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퓨즈올 블로그에 디테일하게 올렸기 때문에 정품 가품 더 궁금하신 분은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바로 이제 나왔는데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이렇게 탭이 나와요. 정품 같은 경우에는 아코탭이라고 하죠. 아코탭, 아디다스 코리아, 그리고 아일탭, 아디다스 일본 탭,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제조국이 중국이에요. 아쉽네요.
네, 이렇게 나왔는데 이 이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역주행한 모델이에요. 처음에는 되게 인기가 없다가 이제 이지 서플라이에서 풀리고 이제 정식적으로 아디다스에서 풀리기 시작하면서 뒤늦게 인기가 급상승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작년 12월 달만 해도 제가 제 기억으로는 되게 쉽게 구했던 신발이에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사이즈마다 select shop, 뭐 스니커를 대표하는 뭐 아트모스, 뭐 미타 스니커즈, 언디핏, 뭐 여러 가지 이제 신발 select shop 있잖아요. 그 점포에 사이즈당 뭐 10족, 뭐 15족 이런 식으로 되게 소량으로 풀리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거의 응모자 수가 많은 곳은 몇만 명, 몇십만 명까지 돼요. 근데 이제 수량이 사이즈마다 뭐 10족, 15족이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품을 구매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따기다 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가품이 수요가 엄청 많이 되죠. 그래서 디테일을 보면은 샤크솔, 바닥은 비 내릴 때 신으면은 진짜 골로 가는 샤크솔. 그래서 밖에서 신는 디자인으로 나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밖에서 신었을 때는 좀 위험한 슬리퍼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일 특징 같은 경우에는 뭐 일체형이라는 부분이죠. 원래 슬리퍼가 여기랑 outsole이 따로따로 이제 부착되어 있는 슬리퍼가 많은데 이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신었을 때 슬리퍼의 단점이 내구성이 약하잖아요. 신다 보면은 이 부분이 떨어지거나 해서 본드로 붙이는 경험 어릴 때 많죠. 저도 많았는데 그런 이제 내구성의 퀄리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요. 그리고 정말 가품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가품이 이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비슷해요. 정품이랑 비슷한데 겉모습은 비슷한데 신다 보면은 이 모양의 변형이 오는 게 정말 형편없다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가품이 정품이랑 좀 비슷하다고 해도 가품을 이용하는 거는 좀 저는 반대이기 때문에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정품이랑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가품을 정품으로 속여서 판매하는 피해가 많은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수량을 말씀드렸잖아요. 수량이 정말 적은 모델 중 하나고 수요가 엄청 많기 때문에 꼭 믿을 수 있는 사이트 아니면 개인 거래. 정품 가품 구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출처예요. 어디서 구매한 거죠? 라던가 그런 출처를 증명하는 영수증 또는 정식 발매 제품인지 이런 탭들을 확인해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도 처음에 이제 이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 계속 구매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슬라이드가 점점점 오르더라고요. 워낙 이게 발매 가격이 나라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한 7만원에서 8만원, 10만원대 아래예요. 근데 지금 시세가 컬러마다 다르지만 사이즈마다 다르지만 10만원대 중후반 그리고 20만원대 중후반까지 가는 사이즈 컬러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정가에도 널널하게 구매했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대부분 10만원 중 거의 2배 가격이 올랐고 30만원대까지 오르는 것도 봤는데, 제가 이 신발을 이제 정가로 계속 구매해보고 신어보니까 저는 이 신발을 적정한 시세는 한 10만원 후반대에 resell로 구매하면은 후회하지 않고 만족스럽게 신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퀄리티야 이거 얼마 안 되지만은 일단 이지라는 이 감성, 제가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다른 브랜드들도 많이 구매하고 신는 편이거든요. 근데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진 슬리퍼예요. 그래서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좀 괜찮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10만원 중후반에 구매하면 정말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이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1up, 무조건 1up을 해도 좀 타이트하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를 1. 어떻게 신느냐에 따라 틀리잖아요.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좀 여유롭게 신는 분들도 많고, 그 여유롭게 신는다는 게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1up 사이즈 하면은 너무 여유롭지도 않고 저스트 사이즈예요. 그래서 좀 더 여유롭게 신고 싶으신 분들은 1.5 사이즈 up하셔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사이즈 up이 필요한 신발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착화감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괜찮은 슬리퍼예요. 슬리퍼에서 운동화보다 좋은 슬리퍼가 드물잖아요. 근데 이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착화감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가품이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가품을 정품으로 속여서 구매하시는 일 없고, 저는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하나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강또치였고요. 앞으로도 신발 리뷰, 패션, 문화, 도쿄생활 다양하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